그럼 우리 다녀올게.
집 잘 지켜. 모처럼 연휴, 그것도 열흘이나 쉰다고. 기부는 고향집에, 미는 남친이랑 해외여행을 간다더라고. 난 집에 내려가면 잔소리 폭탄만 받을 게 뻔하고 연애는 알다시피 관심 없어서 그냥 여기에서 하던 공부나 계속하려고 했지. 근데 그 둘 가기 전에 뭐 그렇게 걱정이 많은지 콘센트 전원을 한 번에 많이 켜두지 말라느니, 수도 공사를 한다고 물을 사둬야 한다느니, 가스비는 오늘까지 내야 한다느니 대충 알아서 하겠다고 하고 내쫓았지. 참나 내가 그런 거 하나 까먹고 내둘까 봐. 이제 내 세상이다 하고 있었는데 그때였어. 분명 애들은 다 나가고 없는데 현관에 수상한 움직임이 느껴지는 거야. 그래서 그쪽으로 가봤는데 세상에나 마상에나 거기에 쥐가! 내가 말한 적 있었나? 나 쥐 공포증 있다고. 바퀴벌레나 곱등이는 잡아도 쥐는 절대 못 잡아. 크기도 주먹만한 데다가 누런 앞니에 지렁이같이 꿈틀거리는 저 꼬리까지 어떻게 저렇게 징그러울 수가 있어! 나도 모르게 나온 생존 본능인지 사냥 본능인지 손에 잡히는 대로 물건을 던지기 시작했어. 정신을 차리고 보니 우리 집에 무단 침입한 그 녀석이 내가 던진 물건들에 깔려서 발버둥 치고 있더라. 어쩌지? 어떡해? 아직 살아있는데. 그치만 계속 저렇게 두다가 빠져나오면 <laughs> 그래, 기부한테 전화해서 다시 와달라고 하자. 기차표 다시 사주면 되잖아. 그런데 핸드폰을 아무리 찾아도 보이질 않는 거야. 방금 전까지만 해도 들고 있었는데 설마? 으아이, 이 바보 멍청아! 나가서 도움이라도 청할까 싶어서 문을 나서보려고 했지만 놈이 미친 듯이 움직이는 마당에 선뜻 발이 떨어지질 않았어. 명절이라 그런지 거리는 텅텅 비었고 이렇게 된 거 마인드 컨트롤을 하려고 했지. 10일만 버티자. 그 뒤는 기부나 미가 어떻게든 해줄 거야. 그런데 밥이라도 해먹으려고 라면이라도 끓이려는데 물은 안 나오고. 수도공사 한단다. 물 사둬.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가스비 밀려서 가스 끊길 거래.
가스 끊긴다는 얘기를 가스 끊기고 하는 애가 어딨냐고. 그래도 이가 없으면 잇몸이라고. 인류가 발견한 위대한 만능 에너지 전기로 모든 것을 해결했지. 그래, 이렇게 지내고 있으면 되지. 이렇게 먹을 거 해먹고 드라마나 보면서. 근데 좀 추운가? 수도가 안 나오니 보일러도 안 되네. 어? 뭐야? 그렇게 전기가 나가고 나니 에너지의 소중함을 절실히 깨닫게 되더라. 그래도 그동안 모아둔 잡동사니들이 이땐 큰 도움이 돼주더라고. 특히 이 야광 속옷. 기부가 재작년에 선물해준 값비싼 쓰레기였는데 두꺼비 집을 올리기에는 자꾸 그놈의 안광이 현관에서 번쩍거려서 그냥 이대로 살아보기로 했어. 그래, 물, 가스, 전기 없이 10일. 조상님들도 다 했는데 나라고 못하겠어? 그래서 밥도 먹고 물도 마시고 청소도 하고 혼자 게임도 하고 똥도 쌌지. 그렇게 매일매일 책 읽고 밥 먹고 물 마시고 게임하고 운동하고 점점 먹을 게 떨어지고 물도 없어지고 똥 쌀 자리는 부족해지고 게임도 질려갔지만 그래도 집에서만 지내는 게 할만하더라고. 아휴, 지금이라면 쟤를 치울 수 있지 않을까? 쟤도 며칠간 아무것도 먹질 못했잖아. 이쯤 되면 죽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마음을 굳게 먹고 조심스레 비닐봉지와 집게를 들었어. 손이 미친 듯이 떨려왔지만 어차피 한순간만 눈 딱 감으면 끝나니까. 그런데 갑자기 이 생쥐 녀석이 벌떡거리면서 몸부림을 치기 시작하는 거야.
그 뒤로 뭐 무서워서 현관 쪽으로 가지도 못하고 방에 갇혀 저꼴이 됐지. 씨, 그까짓 뭐가 무서워서 이렇게까지. 그렇게 나는 하염없이 기브랑 미가 오는 것만 기다렸어. 며칠이나 남았지? 이제 곧 오나? 그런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혹시라도 비행기가 연착했으면? 아니면 부모님이 붙잡아서 집에 더 있겠다고 했다면? 나한테 이미 연락을 했는데 내가 받지 못한 거라면? 시간은 계속 흐르고 나는 점점 미쳐가고 있었지. 어디선가 찍찍거리는 소리는 자꾸 들리는 것 같고 불안하고. 그렇게 고민 속에 헤매던 순간 한 가지 생각이 딱 하고 났어. 그래, 안 보고 안 들으면 되잖아. 공포는 두려워하며 숨어야 하는 게 아니라 맞서 싸워 정복해야 하는 거야. 그렇게 난 내 공포심을 하나씩 이겨나가기 시작했지.
덤벼라 세상아! 이제 더 이상 물러서지 않을 것이다. 모아라! 여기냐! 여기야!
<laughs> 점점 감각이 트이는 것 같아서 나도 자신감이 생기기 시작했어.
다 보여, 다 보여! 이제 나 모아에게 두려울 것은 하나 없다! 함께해서 돌아오고 다시는 보지 말자! 잘 가라! 하하! 덤벼, 덤벼!
쟤 뭐 하는 거야?
무슨 일이 있었길래?
유튜브 각이다. 찍어놔 두자.
난 너밖에 없는 거 알잖아. 제발 돌아와줘.
헤어졌으면 깔끔하게 say goodbye지 왜 저러는 거야 구질구질하게. 드라마니까 그렇지. 현실에서 누가 저렇게.
진짜!
뭐?
전 남친 인스타 게시물에 실수로 하트를 눌러버렸어. 바로 취소했는데 알림 떴겠지? 어떡해 어떡해.
난 또 뭐라고. 고작 그거 가지고 호들갑이야. 그 정도야 실수로 생각하고 넘기겠지.
5년 전 게시물이었단 말이야. 그것도 상반신 탈의한 사진. 헤어진 지가 언젠데 나 완전 개찌질한 스토커로 보였겠지? 난 몰라, 난 몰라.
이거 왠지 좋지 않은 예감이 드는데. 오늘 밤 좀 편하게 자려면 빨리 수습하자. 진정해 미. 어쩌다 한번 그런 거 가지고 뭘.
실은 그게 다가 아니야. 그게 헤어지고 처음엔 매일 눈물만 나고 너무 힘들어서 내 맘을 좀 알아줬으면 하는 바람에 SNS에 은근슬쩍 티내보기도 했는데 아무 반응이 없더라고.
아, 밤새 총 맞은 것처럼 틀어놓던 그때구만. 뭐 헤어지고 흔히들 그러잖아. 막 프로필에 초성 메시지 적어놓기도 하고.
근데 난 이렇게 힘든데 그놈은 잘 먹고 잘 사는 꼴을 보니 괜히 심술이 나서 나도 질세라 맘에도 없는 남자랑 데이트도 해보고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거리도 걸어보고 온갖 행복한 척은 다 해봤는데 그럴수록 현타만 올 뿐. 결국 자존심이고 나발이고 내팽개치고 매달리기 모드에 돌입했지. 처음엔 그냥 살짝 떠보기만 하려고 했어. 근데 깨톡창에 읽음 표시가 사라지니까 갑자기 막 초조해지면서 절박한 거, 그리운 거, 화난 거, 온갖 감정들이 한 번에 밀려오는 거야. 결국 나중에 후회할 거 뻔히 알면서도 나도 나를 제어할 수가 없게 됐지. 한참 톡을 쏟아냈을까? 정신을 차렸을 때쯤 결국 내게 돌아온 건
차단할게. 미안. 드라마 속 찌질녀가 멀리 있지 않았네. 좀 매정하더라도 상대가 그렇게 확실히 끊어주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 좋게 생각해.
그렇게 비련의 실연녀 정도로 남았어야 했는데. 나도 더는 안 될 것 같아서 마음을 정리하겠다고 마지막 메시지를 보내고 났더니 갑자기 배가 고픈 거야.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배달 어플로 주문을 했는데 어?
족발 중짜 시켰니?
실수로 배달 주소를 남친 집으로 보낸 거 있지. 막국수 추가하고 리뷰 이벤트로 보쌈까지 야무지게 챙긴 날 보면 무슨 생각을 했을까?
이년아 그만해! 그만하라고!
무엇보다 최악은 어느 날 술 진탕 먹고 전남친 집 앞까지 찾아갔거든.
더 있다고?
거기까지 기억이 나는데 다음날 정신 차려보니까 전남친 집 침대더라. 게다가 옷은 홀딱 벗겨진 채로.
뭐? 마음은 됐고 몸만 받겠다 이거야?
그럼 그렇지. 육체적 본능 그거 무시 못한다고.
아, 알고 보니
겠어요?
전남친은 그날 집에 없었고 전남친 어머니께서 보다 못해 날 집에 데리고 들어오신 거였더라고. 토해서 더러워진 옷 세탁까지 해서 돌려주시고 골무까지 타주면서 애써 다독이시는데 어찌나 민망하던지.
신이시여.
그래도 하늘이 도왔다. 좋은 분이니까 망정이지. 잘못 걸렸으면 너 바로 쇠고랑 찼어.
그게 그럴 만한 사정이 있으셨더라고. 야, 이번
아, 여기서 이러면 안 돼. 아, 나오라고.
혹시 새벽 2시에 전남친 사는 아파트 관리실 몰래 잠입해서 전 세대의 안내방송으로 난리 부려본 사람 있니? 두 손 꼭 잡고 그날 일 말씀해 주시는데 아직도 그 손에 땀이 잊혀지질 않아. 정말 지구에서 사라지고 싶다.
아하, 미친년 잘못 건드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친절하셨던 거구나.
미 진지하게 말하는데 일단 개명부터 하고 핸드폰 부숴버리자.
<laughs> 난 왜 이 모양인 걸까? 너희처럼 쿨하고 이성적이고 싶은데 그게 안 돼.
너무 자책하지 마.
<laughs>
차츰 노력하면 되겠지.
그래, 남자 따위가 뭐라고. 이제 흑역사는 털어버리고 씩씩하게 새 출발하는 거야.
어떻게 전남친이야?
뭐?
그동안 참을 만큼 참았다고 집 앞에 잠깐 나와보래.
기어코 법적 조치를 취하려는 건가?
올 것이 왔군. 미 침착하고 심호흡해. 후하 후하.
나 다녀올게. 나왔어.
지금까지 들은 대로라면 무릎이라도 꿇고 빌어야 하는 거 아니야?
갑자기 흉기 꺼낼지도 모르니 잘 지켜보자.
아, 저기 미안해. 아까 그건 정말 실수였어. 주머니 속에서 핸드폰이 멋대로 눌러지는 바람에.
이제 더는 넘기기 힘들 것 같아. 많이 고민해봤는데 아무래도 난 너 없이는 안 될 것 같아. 우리 다시 만나지 않을래? 너의 그 변치 않는 순애보가 내 마음을 울렸어. 출출한데 우리 어디 가서 오붓하게 족발에 막국수나 때리러 가자, 자기야.
자기야.
Oh baby.
이런 미친, 내가 지금 뭘 본 거야?
둘이 왜 만났는지 알 것 같다. 저런 것들도 연애를 하는데.
역시 남연애 얘기 들어주는 거 아니랬어. 아, 눈꼴 싫어. 야, 가자.
왜 난 만나는 남자마다 이 모양일까?
너 남자 보는 눈이 거의 심봉사 수준이잖아.
내가 뭘, 아직 이상형의 남자가 안 나타나서 그렇지.
네 이상형이 어떤 사람인데?
내 이상형은 말이야. 일단 요리를 잘하는 남자였으면 좋겠어.
나보다 먼저 일어나 커피 향기로 나의 하루를 깨워주는 그런 남자 말이야. 혹시나 내가 아침을 굶진 않을까 간단하면서도 근사한 요리를 만들어서 내 건강까지 챙겨주는 그런 다정한 사람이랄까?
남자를 원하는 거니 집사를 원하는 거니? 얘가 아직 사춘기 때를 못 벗어났네.
어떤 상황에서도 날 이해해주고 예뻐해주는 사람이 좋아. 하루에 4번 사랑을 말하고 8번 웃고 6번의 키스를 해주는 남자.
내가 만나봐서 아는데 그런 남자는 금방 질리더라. 일단 남자는 잘생기고 봐야 돼. 이를테면 박보검 같은 베이비 페이스에 공유 같은 탄탄한 몸매를 가진 남자라고 할 수 있지. 쳐다보기만 해도 스트레스가 한 방에 확 날아갈 것 같은 그런 사람 말이야. 개멋있어. 일단 외모가 끌려야 사랑을 하든 키스를 하든 할 거 아니야? 10대부터 70대까지 남자들의 이상형이 왜 예쁜 여자겠니? 난 그건 동물의 본능이라고 생각해. 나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그런 남자랑 뭘 해야 할까? 그 사람이 진짜 내 이상형인지 아닌지는 침대 위에서 결정되지. 다른 게 다 맞아도 속궁합이 안 맞으면 크림 없는 크림빵, 노른자 없는 달걀 아니겠니? 지금 여기서 죽어도 여한이 없을 만큼 날 황홀감에 젖어들게 만들어주는 그런 남자가 내 이상형인데.
정신 차려!
도대체 어디 있는 거냐고!
외롭다 외로워. <laughs> 사랑, 섹스 그런 게 밥 먹여주냐? 남자는 뭐니 뭐니 해도 뭐니 체력이지. 차도 한 대 정도 있으면 좋고. 뭐 금수저가 아니라면 적어도 전문직에 연봉 1억 정도는 돼야 나중에 아이도 키우고 차곡차곡 모아서 내 집 마련의 꿈도 이루고 하지 않겠어? 부모님은 외국에 사셔서 1년에 한두 번 정도 만나고 될 수 있으면 형제는 없는 게 베스트지. 많으면 신경 쓸 일도 많고 나중에 괜히 골치만 아프다. 그리고 이왕이면 글로벌 시대니까 3개국 정도는 하는 게 좋겠지. 같이 해외여행 갔을 때 외국인이 말 걸어도 당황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대화할 수 있는 정도?
이런 완벽한 남자들이 정말 존재는 할까?
지구상에 한 명 정도는 있지 않을까? 오, 섹시한데? 완전 내 스타일이야. 헐, 명품으로 도배를 했네. 좀 있어 보이는데?
종업원 대하는 거 보니까 매너도 좋을 것 같아. 내 이상형을 찾은 것 같아.
내 이상형을 찾은 것 같아.
요.
어? 일행인가?
일행인 남자도 괜찮네. 뭐, 너 먼저 집에 가라. 미랑 2대1은?
뭐죠?
와, 뭐야 저거?
응?
보고 싶었어. 나도 자기야.
놀래라, 여기 게이바야?
왜 잘생긴 애들은 다 게이일까?
이상형은 얼어 죽을. 야, 술이나 마시자.
어.
2022년 1월 4일 새해가 밝았다. 새해에는 뭐든 새로운 목표가 생기기 마련이다. 미는 다이어트를 시작했고 기부는 작년에 사귀던 남자를 정리하고 새로운 남자를 만드는 게 목표란다. 나는 새로운 자격증을 하나 더 따볼까 한다. 불확실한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선 자격증만 한 게 없다. 중고 서적을 당근마켓에서 뒤져보기로 한다. 요즘엔 물건을 새로 사는 것보다 중고 물건을 싸게 얻어다 쓰는 게 더 이득이라고 한다. 남친이 두고 간 물건들을 헐값에 당근마켓에 내다 팔면서 쏠쏠하게 수입을 벌고 있는 기부 말이니 믿을 만한 것 같다.
때마침 시험에 합격한 사람이 내놓은 중고 서적이 눈에 띈다. 좋은 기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바로 쪽지를 보낸다. 근처에 살기에 만나서 직거래하기로 한다. 약속 장소로 나간다. 몇 분을 기다렸을까? 한 남자가 말을 걸어온다.
저기...
뿔테 안경에 큰 키, 누가 봐도 범생 스타일의 남자다. 합격자의 포스랄까? 지적인 매력이 느껴진다. 돈을 받고 미련 없이 뒤돌아서는 저 모습. 뭐지? 이 여우는?
2022년 1월 4일 오늘로써 백수생활 715일차. 엄마한테 용돈 달라고 했다가 날아오는 프라이팬에 헤드샷을 맞을 뻔했다. 어쩔 수 없이 이번에도 형방 책꽂이에 꽂혀있는 아무 책이나 중고로 팔아서 게임방이나 가야겠다. 당근마켓에 올리자마자 직거래가 성사된다. 그래서 바로 약속 장소로 날아갔는데 책을 사러 나온 여자가 기분 나쁜 눈으로 쳐다본다. 뭐지? 세수를 안 해서 알 없는 뿔테 안경을 쓰고 갔는데 눈치챈 건가?
2022년 1월 5일 어제 본 남자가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는다. 왜 이러지? 쓸데없이 당근마켓을 기웃거린다. 아, 그 남자가 다른 물건을 중고로 올려놓았다. 나도 모르게 구매 문의를 넣는다. 뭐야, 너 뭐야, 너답지 않게. 메시지가 바로 날아온다. 내일 바로 만나서 거래하자고 한다. 얼굴이 화끈거리는 이유는 뭐지?
2022년 1월 5일 이제 팔책도 떨어졌다. 방안을 뒤져보는데 예비군복이 눈에 띈다. 저거라도 내놔볼까? 철지난 군복을 사는 미친놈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있다! 미친 척하고 올렸는데 웬 호구가 구매 의사를 밝혀온다. 내일 당장 만나자고 메시지를 보낸다. 하루 사이에 마음이 바뀌면 어쩌지?
2022년 1월 6일 그 남자를 다시 만났다. 환하게 웃는 모습에 나도 모르게 시선을 내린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행복해하는 그의 모습에 왠지 나도 기분이 좋아진다.
성공적인 거래였다. 그런데 여자가 왜 예비군복이 필요한 거지? 웃음이 터져나오는 걸 간신히 참고 돈을 받자마자 도망치듯 자리를 떴다. 중고거래 이거 은근 중독성 있다. 집에 와서 다음 팔 물건을 찾아본다. 오, 할머니가 쓰던 요강이 보인다.
그 남자에게서 골동품을 구입한 지 일주일이 지났다. 가격이 조금 나가는 물건이어서 출혈이 좀 있었지만 그래도 이렇게라도 그를 볼 수 있어서 마음은 좋다. 어느덧 벌써 세 번의 만남. 이제 제법 친해진 듯한데 살짝 마음을 떠볼까 한다. 마침 이 남자가 물건을 또 올렸다. 돈이 살짝 부족하긴 한데 어떻게든 모으면 되겠지. 일단 예약만 걸어놓는다.
대박이다. 할머니 요강을 20만 원 주고 팔았다. 이번에도 그 여자였다. 그 여자 대체 뭐지? 이번에는 효자손을 10만 원에 올려본다. 또 그 여자가 예약을 한다. 이 여자의 정체가 뭘까? 서민으로 위장한 대그룹 총수의 딸일지도 모른다.
서민 체험을 위해 당근마켓을 둘러보던 중 우연히 나와 인연을 맺게 된 거고,
나의 외모에서 풍겨나오는 성실함이 마음에 들어 날 남친으로 삼기로 결정. 이후 아버지에게 소개 후 나에게 대표이사 자리를. 드디어 나에게도 기회가 찾아온 것이다. 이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 이번에 만나면 데이트 신청을 할 것이고 함께 저녁 식사를 하겠지. 그 다음엔 가벼운 술자리를 갖고 분위기가 무르익으면 은근슬쩍 가벼운 터치, 그렇게 키스까지. 잘하면 첫날 호텔 입성이 가능할지도 모른다. 그런데 걱정인 것은 나에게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 그게 바로 거시기가 왜소하다는 것이다. 이것만 극복하면 된다. 그래, 이거다. 거시기 확대기. 오, 가격도 아주 저렴하다. 기다려라, 대기업 총수의 딸이여.
으이그, 쥐 나의 새끼야. 2022년 1월 20일. 아무리 돈을 만들어 보려고 해도 통 모이질 않는다. 하는 수 없이 기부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한다. 근데 기부는 지금은 돈이 없고 저번에 당근에 올린 남친의 물건이 팔렸으니 대신 가져다주고 직접 그 돈을 받아서 쓰란다. 뭔데 이게? 아니야, 됐어 됐어. 고마워.
2022년 1월 26일 나의 첫 목표 달성을 위한 뿌리 강화를 위해 중고로 거시기 확대기를 구입했다. 직거래를 하기로 해서 약속 장소로 나갔는데 What the fuck! 또 그녀다. 분명 다른 아이디였는데. 그녀도 황당해하는 눈치다. 나도 당황해서 이거 작동은 잘 돼요? 라고 묻는다. 이런 병신, 물어볼 걸 물어봐야지. 그런데 그녀가
아, 네네. 아, 그게 어떡하지? 아, 네네. 아, 작동 잘 돼요. 저도 매일 썼는데 고장도 안 나고.
헐, 이걸 매일 썼다고? 뭐지? 외모는 분명 여자인데.
응?
드레스 어쩌고 뭐 그런 건가? 어쩐지 예비군복 살 때 알아차렸어야 했는데 머리가 복잡해진다. 머뭇거리고 있으니 한술 더 떠서
아, 저도 쓰고 친구랑도 같이 잘 썼어요.
라고 한다. 이걸 다른 사람들이랑 돌려 쓴다고!
아, 물건 상태가 의심스러우시면 지금 여기서 한번 써보실래요?
네, 지금요?
아, 밖에 조금 그러시면 저랑 카페 같은 데 가서 써보시는 건...
아니, 괜찮습니다. 여기. 우와!
운명의 장난일까? 기부가 판 물건을 사러 그가 나왔다. 다른 날과는 다르게 내 눈을 쳐다보지 못하며 수줍어하는 그의 모습. 그도 나와 같은 감정일까 싶어 용기를 내어 고백을 해봤지만 허둥대며 달아나듯 멀어지는 그를 보니 이번에도 헛다리였나 보다. 역시 나에게 사랑은 사치였던 걸까? 판 돈으로 술이나 사가야겠다.
사랑이 뭘까?
2년 또 시작이네. 이번 토크에서 난 빠질게.
니들은 가슴 아픈 사랑 해본 적 있어?
사춘기 때나 있었지. 내가 아는 사랑이 제일 가슴 아프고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가장 특별하다고 생각했으니까.
기부의 사춘기 궁금하다.
내 인생의 가장 암흑기라고 볼 수 있는 중학교 1학년 때였어. 여드름 폭격에 군데군데 곪아 터진 악성 여드름이 마치 당장이라도 폭발하려는 활화산 같은 느낌이었지. 그놈의 여드름 때문에 그 시절 내 자존감은 바닥이었는데 그렇게까지 피부에 예민했던 이유는 따로 있었어. 학교에 인기 많은 선배 꼭 한 명씩 있잖아. 그때 난 학교에 있는 듯 없는 듯 지냈는데 어느 날 그 선배가 다짜고짜 통성명을 하는 거야.
내 이름이야. 외워둬.
그 선배를 그렇게나 가까이서 본 건 처음이었지. 첫눈에 반하지 않을 수가 없겠더라고. 특별한 의미를 두지 않으려고 했는데 내가 곤란한 상황에 처했을 때도 나타나서 도와주는데 어떻게 마음이 안 흔들리겠어?
괜찮아? 내 이름 알지?
그런 얼굴로 말을 거는데 말이야. 그렇게 내 머릿속엔 온통 선배 생각뿐이었지. 엄청 추웠던 날 내 손을 덥석 잡고 핫팩을 쥐어주면서 또 자기 좀 기억해달라는 거야.
내 이름 꼭 기억해.
100% 그린라이트 상황에서 내가 고백을 안 할 수 없잖아?
선배 받아주세요.
선물이랑 손편지를 전해주고 너무 떨려서 도망쳤지. 그런데 낄낄거리는 소리가 들리길래 몰래 숨어서 봤더니 친구들이랑 내 편지를 보면서 나를 글쎄.
걔 있잖아, 여드름 괴물. <laughs>
쟤는 확실히 너 뽑았겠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알고 봤더니 전교회장 선거를 앞두고 자기 어필하고 다닌 거였더라고.
그래도 그렇지. 여드름 괴물은 너무했다. 그래서?
그 순간 내 안에 뭔가가 꿈틀대는 게 느껴졌지.
넌
어디서 그런 용기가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전교생이 보는 앞에서 호두까기로 응징을 해줬지. 그 자식 덕분에 지금의 팜므파탈 모습으로 재탄생한 걸지도?
그래, 똥맛 카레보단 카레맛 똥이 낫다니까.
응? 그건 무슨 똥 같은 소리야.
내 사춘기는 흑역사라 얘기하기 싫은데 사실 난 아이돌이 꿈이었어.
너희들도 알지, 내 노래 실력.
지금은 변성기가 와서 이렇지만 그때만 해도 아이유 같은 목소리였거든.
여자도 변성기가 오나?
암튼 음악은 사랑했지만 가수가 돼서 유명세를 타는 건 좀 별로였는데 사랑하는 남자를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지. 또 우리의 사랑을 가로막았던 건 바로 신분 차이였어. 난 평범한 학생이고 그는 모두가 동경한 슈퍼스타였으니까. 그때가 첫 만남이었는데 우린 바로 사랑에 빠졌지.
괜찮아요?
그가 먼저 내게 손을 내밀었고 난 결심했어. 아이돌이 되어 그의 곁에 머물기로. 뭐 실력이나 비주얼이나 이미 완성형 아이돌이었지만 형식상 오디션을 보러 갔지. 간단히 목을 풀고 있었는데 신이 우리의 사랑을 질투했는지 급동의 신호가. 아니 왜 여자 화장실 쪽은 어딜 가는 긴 거야? 대참사를 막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난 남자 화장실에 들어갔어. 느낌상 평범하게 나올 녀석들은 아닌 것 같아 조심스럽게 힘을 주는데 그때였어. 그 소리가 어찌나 반가웠던지. 난 아랫배에 힘을 주었지. 우린 공감대를 형성하며 그 어떤 무대에서도 볼 수 없는 완벽한 앙상블을 이뤄냈어.
그렇게 만족스러운 합주를 마치고 문 밖을 나섰는데
Oh my God! 역한 똥 하모니 파트너가 우리 우상 아이돌이었던 거지. 아이돌이라고 화장실 안 갈 거라고 생각한 건 아니지만 생생한 그 소리와 냄새가. 그땐 나만의 우주가 파괴된 느낌이었지. 헐, 아이돌이 똥 좀 쌀 수 있지 뭘 그래. 그이의 밑바닥까지 다 본 마당에 관계를 더 이상 이어갈 순 없었어. 잘 가요, 내 사랑.
사랑해.
혼자 사귀고 헤어지고 아주 난리였네.
난 무어 이해. 너무 사랑했으니까 충격이 더 컸겠지. 난 그때도 지금도 사랑을 잘 모르는 것 같아. 남자애가 고백하면서 준 초콜릿도 아무 생각 없이 받아서 친구랑 나눠 먹고 그랬지. 그때 나랑 제일 친한 단짝이 있었는데 걔랑 노는 게 제일 재밌었거든. 매일 붙어 다니면서 뭐가 그리 할 말이 많은지 수업 시간에 쪽지 주고받다가 선생님한테 혼나기도 했고. 체육 시간에 피구할 때는 내가 항상 타깃이었는데. 받아라! 아이고. 그때마다 그 친구가 날 지켜줬어. 괜찮아? 어? 내가 다치면 그 작은 몸으로 날 업고 양호실까지 데려다줬지.
같이 떡볶이 먹을 땐 내가 어묵을 좋아하니까 나한테 많이 양보해줬어. 정말 좋은 친구였는데 갑자기 사이가 멀어졌지.
왜 네 뒷담이라도 까고 다녔나 보지? 그년이 네가 좋아하는 남자를 가로챘구나.
차라리 그런 거였으면. 그 친구네 집에서 처음으로 야동을 보던 날이었어. 한참 집중을 해서 보는데 옆에서 시선이 느껴져서 봤더니 민망한 장면 때문인가? 눈싸움을 하자는 건가? 그러기엔 눈빛이 너무 촉촉하게 젖었는데 그때 갑자기 볼에다 입을 맞추더니 날 이성적으로 좋아한다고 고백을 하더라고. 그때부터 우리 둘 사이는 서먹해졌고 하필이면 그 시기에 그 친구의 비밀이 전교에 쫙 퍼졌지 뭐야. 걘 그 소문을 낸 사람이 나라고 오해한 것 같더라고.
근데 넌 정말 일도 마음이 없었어?
친구로서 정말 좋아하긴 했지. 근데 그게 사랑일까?
나한테 물어본 거야? 그 친구는 지금 어떻게 지내는데?
얼마 전에 결혼한다고 모바일 청첩장을 보냈더라고.
에? 누구랑? 여자랑? 영국으로 이민 간 거야?
아니, 남자랑. 그것도 엄청 잘생긴 훈남이더라고. 나 좋아할 때는 언제고. 어떻게 사랑이 변하지?
나한테 물어본 거냐고. 야, 다 어릴 때잖아. 그 친구도 사춘기가 아주 세게 왔었나 보지.
진짜 사랑이 뭘까?
사랑이란 말이야. 서로를 아이들 똥 싸는 소리 그만하고 술이나 마시고서.
그래, 그러자.
휴, 며칠 전이었어. 퇴근하는데 갑자기 고향에 계신 아버지한테 전화가 온 거야. 네, 아버지. 네? 오늘 저녁에 올라오신다고요?
기부가 이렇게까지 놀라는 이유는? 섹시함이 흘러넘쳐 주변의 남자가 끊이질 않고 성지식은 거의 바닥.
어?
손섹스 훈만남이 인생의 좌우명인 기부의 평소 모습과는 달리 기부 원래 집은 12대를 이어온 엄격한 사대부집 장손의 집안으로 평소 예를 중시하고 여자는 매사 조신하게 몸가짐을 해야 한다고 기부를 가르쳤거든. 서울에 올라와서 얘가 이렇게 된 거지. 문제는 고향에 계신 기부의 아버님은 지금도 기부가 조신하고 여자답게 얌전히 서울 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신다는 거.
<laughs> 맞아. 갑자기 아버지의 상경이 멘붕이 오더라고. 대쪽 같은 아버지가 내가 사는 방을 봤다면 아마 기절하셨을 거야. 어? 아버지! 비상 비상! 지금 몇 시니?
7시?
7시? 곧 들이닥쳐. 어떡해 어떡해.
멈추다 걸렸어? 누가 들이닥친데 경찰?
내가 언젠가 이런 날이 올 줄 알았다. 이번엔 유부남 건드린 거냐?
에?
뭐라니? 자초지종을 들은 미와 모어의 표정은 나 못지않게 멘붕에 빠졌지.
뭐?
너네 아버지가 지금 우리 집으로 오고 있다고?
그 호랑이 같다시던 아버지? 어떡해. 지금 기부 사는 꼴 보시면 뒷목 잡고 돌아가실지도.
어쩌지? 지금 방을 치울 수도 없고. 그래! 모어! 너 나랑 잠깐만 방 바꾸자. 왜? 알았지? 오늘만 네 방은 내 방이다. 방에 뭐 이상한 거 없지?
없어!
잠깐! 그때였어.
난 그때 공기에도 무게가 있구나 깨달았어. 불과 1년 만에 보는 아버지인데도 그 어색함이란.
그래, 사는데 불편한 건 없느냐?
아이, 그럼요 아버지. 소녀 직장 다니는 거 외에는 집에서 책 읽는 게 일과라 별로 불편함을 못 느끼고 있었사옵니다.
그래, 네 방은 어디냐?
그러시고는 내 방을 한번 보고 싶다고 하시길래 미리 얘기해둔 모어방으로 아버지를 안내했지. 알다시피 모아는 미처럼 연애를 하는 게 아니라서 방에 남자 사진 하나 안 걸려 있었고 수년간 공무원 시험 준비하느라 온통 책뿐이어서 이미지 세탁에는 딱이었거든. 그런데 그때 아버지의 시선이 무언가에 꽂히시더라고. 그 시선의 끝에 뭐가 있나 했더니 그건 바로 뒤통수 세게 맞은 기분이더라. 설마 모어방에 이런 흉측한 게 있으리라고 누가 생각했겠어? 평소 자위는 성욕 하나 컨트롤 못하는 loser들이 하는 거라고 목에 빗대려서 왜 주장하더니. 야, 저거 뭐야?
그냥 호기심에 샀어. 저게 뭔데?
이것은...
아, 네, 그거는요.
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 망했어요. 저 망했어요.
이 안마기 아닌가? 아, 아이 좋다. 아,
아, 네. 아, 맞아요, 안마기. <laughs>
우와, 아버지 선물 준비한 거야?
아이고 참. 아, 포장하는 걸 깜빡했네. 아버지 선물이에요, 효도 선물. 다행히 요즘 기구들은 언뜻 보면 가전제품처럼 보여서 얼마나 다행이던지. 그런데 눈치 없는 미가
다른 모드도 있네, 아버님.
오,
갑자기 왜 대가리가 돌아가냐고.
이건 뭐냐? 오호,
아니, 왜 앞뒤로 움직이는 건데?
우와, 기능이 많네요, 아버님. 부위별로 안마하는 방식이 다른 건가 봐요.
오, 아, 세상 참 좋아졌구나. 그 옆집 만식이 애비도 아들한테 안마기 선물 받았다고 하던데, 아, 이런 거였구만. <laughs>
라고 하시면서 자위기, 아니 안마기를 귀한 보물 마냥 상자에 넣어서 가지고 돌아가셨어.
음.
야, 어쩔 거야 이제. 나도 몰라. 그래서 내가 오늘 도저히 마음에 걸려서 진짜 안마기를 사서 고향집에 갔다 왔거든. 그런데 아유, 마다로 왔네 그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웜에 시원이요. 아주 효녀요. 아, 이런 좋은 걸 다 마을에 기증하고.
아유, 말해 뭐여. 그 집 자식 농사는 잘 졌지. 임자, 그거 단추 한번 눌러보더라고.
와따 신기하구만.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아이고.
예, 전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 그래, 가라.
그래, 어디에 쓰든 잘 쓰시면 된 거지 뭐.
아이고, 이 버튼은 뭐길래 누르니까 점점 뜨거워지나.
아이고, 찜질기능까지 있나벼.